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이백육십팔 장 하나님 드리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오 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어, 요한복음의 서막이 장엄하게 열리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론으로부터 시작되죠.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곧 하나님이란 말씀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는 이 말씀으로 시작되지 않습니까? 어, 그리스어로 이 말씀이라는 단어를 로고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어, 요한복음의 출발점은 그 범위가 어, 매우 너무 멀고 크고 넓고 오래된 굉장히 신비로운 모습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시야와 시선을 영원으로부터 영원에 이르기까지 소급하고 확장 때문에 그렇다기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하나님에 대한 고백처럼 이 말씀이라는 것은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이 창세기 시작될 때부터 이 세상의 시작을 이 말씀과 동일하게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을 때 말씀으로 시작됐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요. 요한복음의 그 서부에, 서두에서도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 요한복음은 첫머리에서 생명과 빛에 대한 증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말씀 안에 빛과 생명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빛과 생명을 창조하는 근거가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근거가 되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은 이 빛과 생명은 하나님의 선물이 됩니다. 말씀이 곧 그 빛과 생명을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사 절에 보니까 그 안에 생명이 있었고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좀 여기에서 이 빛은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시라고 볼 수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 어둠을 비췄고 어둠은 그런데 깨닫지 못했다. 이게 비극이죠. 예나 지금이나 오늘날의 현실도 동일하게 이 비극이 계속 연출되고 있다는 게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둠, 한마디로 죄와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 그 죄와 죽음은, 어둠은 빛을 이겨낼 수가 없죠. 이게 질서입니다. 아, 당연한 일이죠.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어둠의 가장 큰 문제 뭐냐면 빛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본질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수십 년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우리는 본질이 어둠이기 때문에 빛을 알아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빛 가운데 서 있지 않으면, 주님의 안에 서 있지 않으면 근본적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네. 한마디로 앞이 깜깜한 인생이라는 거죠. 본질적으로 우리는 빛이 그래서 어둠 가운데 왔다는 거죠. 네. 어둠이 빛 가운데를 간 것이 아니라 빛이 어둠 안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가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요한복음의 시작의 출발점이 바로 이 말씀이라는 것이 시작됐고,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와 버금가는 무게를 느끼게 되는 메시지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 두 창세기와 요한복음의 내용이 같은 의미잖아요. 그죠? 이것은 그 서문 자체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선재하신 창조주에 대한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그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을 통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왜냐? 한마디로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즉, 어, 이십 장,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합니다. 요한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의 주제가 바로 그것이죠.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 가지 개념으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 개념이 뭐예요? 오늘 서두에 말씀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말씀이다. 근데 그 말씀이 창조 때부터 시작됐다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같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예. 그래서 예수님을 이 요한복음은 그 이해를 구체적으로 넓혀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어, 말씀으로 시작돼서 예수님을 표현할 때 생명의 빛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어, 팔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다. 말씀, 생명의 떡, 세상의 빛. 어, 한마디로 좋은 보기가 되죠. 요한복음의 목적은 바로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 나타난 메시지, 즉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뭐하라고요? 생명을 얻게 하려 하는 것이다. 이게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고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성경 말씀 자체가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것 자체가 곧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그 말씀을 대할 필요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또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줬지 않습니까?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고 또 빛을 느끼고 살아야 되는데 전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것이 그와 관계없이 이해할 수 없는, 빛으로 오셨지만 어둠이 그 빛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처럼 살아갈 수, 살아간다면 이게 정말 얼마나 어리석은 인생이냐는 거예요. 그런 존재지만 그런 존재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생명을 주시고 어, 빛으로 역사하시고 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죠. 여러분, 아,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의 떡입니다. 우리에게 빛이 되십니다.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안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어둠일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진정한 빛이요 생명이시라는 사실. 가장 기본적인 믿음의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늘 든든히 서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오신 중요한 목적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는 것이고 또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는 그저 넘기기만 했지 우리 마음으로 깊이 새기고 믿으려고 하지 않는 모습을 가졌다면 하나님 이 시간 다시 한번 용서해 주시고 철저하게 주님을 영접하고 생명을 얻게 도와주옵소서. 어둠이 아닌 빛 가운데로 나오는 존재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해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